네, 현재 전국 하늘이 잔뜩 흐린 가운데 수도권 지역에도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낮까지 서쪽 지역과 경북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겠고요. 제주도에는 5mm 미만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공기도 탁합니다. 현재 충청과 호남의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 보이고 있는데요. 먼지는 내일도 머무르겠습니다. 기온은 차츰 오르겠습니다. 일단 오늘까지는 서울을 비롯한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이 10도 안팎에 머물겠는데요. 내일부터는 평년 수준을 넘어서겠고요. 금요일과 토요일 사이 전국에 비가 오긴 하지만 남서풍이 불어들어서요. 금요일 서울의 낮 기온 18도, 토요일에는 17도 안팎을 보이겠습니다. 오늘 전국의 하늘빛이 흐리겠고 강원 산지에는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10도, 대구가 12도로 어제보다 2, 3도가량이 낮겠습니다. 금요일 오후에 제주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밤사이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